농무 시작할게. 농무는 천구백칠십 년대 농촌의 현실을 반영하고 있다. 농촌 현실 반영. 긍정적일 것 같아? 부정적일 것 같아? 부정적이야. 육십, 칠십 년대 산업화가 되면서 젊은 사람은 다 도시로 떠나고 그리고 농사지어도 남는 게 없고 농무는 농사를 다 끝낸 후에 마을 사람들이 즐겁게 놀던 그런 잔치였는데 그 잔치가 너무 씁쓸한 거야. 농무를 하긴 하지만 너무 씁쓸한 거야. 그래서 그 느낌, 그 정서가 반영된 시야. 농무는 농악무, 농민의 춤 이런 뜻이고 농민의 춤. 이게 하나도 신이 나지 않는 거야. 징이 울린다, 막이 내렸다. 징이 맨 끝에 이제 농악놀이가 끝나고 크게 한번 징을 세게 짱 칠 때 그게 징이 울린다, 이제 막이 내렸다. 지금 어디냐면 운동장이야. 운동장에서 가슬 무대를 만들어 놓고 농악놀이를 한바탕 신명나게 했는데 그게 끝난 거야. 근데 이 막이 내렸다. 무슨 이미지? 하강적 이미지지. 하강적 이미지고 농무가 끝남을 알리는 건데 농무가 끝남. 그게 마치 뭐처럼 들리냐면 농촌사회 공동체가 끝이 났어요. 이런 느낌으로 들리는 거야. 농촌사회의 끝을 표현하는 것처럼 끝을 표현하는 것처럼 들리고요. 오동나무에 전등이 메어 달린 가슬 무대. 전등이 메어 달린 거 보니까 저녁이네, 밤이네. 구경꾼이 돌아가고 난 텅 빈 운동장. 이 텅 빈 운동장이 지금 우리들이 농무놀이를 한 사람들이 있는 장소야. 장소 이동이 나타나거든. 장소 이동, 장소 이동이. 자, 시상 전개가요. 시상 전개 시를 어떻게 펼치느냐. 어, 어, 작가가 시를 어떻게 표현하느냐. 그게 이제 여기는 장소 이동으로 나타나고 첫 번째 장소야. 그리고 텅 빈 하면 어떤 느낌 되니? 허무감, 공허감 이런 느낌 들지? 공허감, 허탈감. 우리는 분이 얼룩진 얼굴로 우리가 화자네. 우리라고 표현했으니까 공동체 의식이 보인다, 그지? 공동체 의식.
분이 얼룩진 얼굴. 자, 분이 얼룩진. 이게 중의적으로 해석돼요. 중의적으로 해석되는데 중의적이 뭐야? 두 가지 이상으로 해석되는 게 중의적이지. 첫 번째, 농무놀이를 가술 무대를 세워놓고 공연을 했으니까 분장을 했겠지, 그지? 분장이 얼룩진, 분장한 얼굴이라는 뜻이고, 분장한 얼굴. 두 번째는 이게 천구백칠십 년대 농촌 현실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농악놀이를 해도 막 화가 치밀어 오르는 거야. 분노가 치미는 이런 분노로 얼룩진, 분노로 얼룩진 이렇게 두 가지로 해석되고요. 그래서 분이 얼룩진 얼굴로 학교 앞 소주집, 요게 장소 두 번째고, 장소 두 번째, 여기로 이제 텅 빈 운동장에서 학교 앞 소주집으로 몰려 술을 마신다. 술을 왜 마실까요? 답답함을 풀려고요. 답답함을 풀려고. 답답하고 고달프게 사는 것이 원통하다 하고 화자의 정서를 직접적으로 감, 감정이 직접 표출되어 되어 나타난다. 감정이 직접 표출. 여기서는 감정 억제하려면 안 맞아요. 맞지 않는 표현이야. 꽹과리를 앞세우고 장거리로 났으면 장소 세 번째. 어디서? 텅 빈 운동장에서 소주집에서 장거리, 장이 서는 거리로 났으면 따라 붙어 악을 쓰는 것 조무래기들 뿐. 처녀 애들은 기름집 담벽에 붙었었어. 철없이 낄낄대는구나. 이 조무래기들하고 처녀 애들은요, 농촌 현실을 이해하지 못하는 존재야. 지금 젊은 애들은 없다, 그지? 젊은 애들은, 젊은 청년들 어디 갔을까요? 도시로 돈 벌러 다 나갔어요. 왜? 시골에서는, 이 농촌에서는 희망이 없으니까. 이 조무래기들하고 처녀애들은요, 농촌 현실을 이해하지 못하는 존재고, 이해하지 못하는 존재, 존재고, 젊은 남자는 없는 현실이야. 젊은 남자는 없는 농촌 현실. 자, 철없이 낄낄대는구나. 자, 얘네들은 농악놀이의 흥겸 이런 거 전혀 모르고 냉담한 반응을 보내, 보이는 아이들이야. 냉담한 반응을 보이고요. 보름 따름 밝아 어떤 녀석은 꺽정이처럼 울, 울부짖고 또 어떤 녀석은, 이 어떤 녀석들은 누굴까요? 농악놀이를 하는 사람들이겠지. 농무를 추는 사람들, 농무를 추는 사람들이, 사람들 중에 자, 꺽정이처럼 울부짖는 사람도 있고 또 서림이처럼 해대지만 이까지 산구석에 처박혀 발버둥 친들 무엇하랴. 자, 이렇게 어떤 녀석은 꺽정이처럼 울부짖고 어떤 녀석은 또 해대고. 긍정일까 부정일까? 부정적인 반응이야. 근데 보름달은 되게 밝아요. 보름달이 밝다. 이 사람들을 심정하고 대조되지, 그지? 서글픔과 대조되는 배경이야. 서글픔과 대조되는 배경. 대조되는 배경이고 거기서 어떤 녀석은 꺽정이처럼 울부짖고 서림이처럼 해대된대요. 그럼 꺽정이와 서림이는 누굴까요? 조선시대 인물이야. 조선시대 임꺽정은요, 의적이야. 부자들 거 훔쳐가지고 가난한 사람 나눠주는 홍길동 같은 의적이거든. 그러면 이 꺽정이는 저항한 인물이고요. 그리고 서림이는 임꺽정 밑에서 있던 부하야. 그런데 임꺽정을 배신한 인물이야. 임꺽정을 배신한 인물로 현실 타협적인 인물이야. 현실 타협적 인물이다. 그러면 요 두 인물을 왜 끌어왔을까? 이 사람들은 조선시대 인물이라 그랬지. 조선시대 인물인데, 자, 조선시대 이 인물들처럼 어떤 사람은 울부짖고 어떤 사람은 해야 된대요. 지금 사는 것이 조선시대와 별반 다를 거 없다. 농민들은 조선시대도 어렵고 지금도 어렵다. 자, 조선시대와 지금의 삶이, 지금의 삶이 별반 다르지, 별반 다르지 않다. 별반 다르지 않고 계속 어려움이 이어진다. 이런 뜻이야. 산구석에 처박혀 발버둥 친들 무엇하랴? 표현법. 무엇하겠어? 소용없어. 이런 뜻이지, 그지? 발버둥 쳐봐야 소용이 없어. 설의법이지. 설의법이고 여기 나타나는 정서는 체념이야, 체념. 체념적이고, 자, 자조적이라는 것이 뭐야? 스스로 비웃음이야. 자기 스스로 자기를 비웃는 거 자조적이야. 체념적이고 자조적. 자, 농촌 현실을 어떻게 인식해요? 농촌 현실을 긍정, 부정, 부정으로, 그죠? 현실을 비극적으로 인식하고 있다.
비료값도 안 나오는 농사 따위야. 농사 기껏 지어봐야 비료값도 못 건지는 거야. 그러면 요 구절이 지금 현재 농촌 현실이 어떤지 농촌 현실을 집약적으로 제시해주고 있고, 집약적으로 제시해주고 있고, 굉장히 표현이 직설적이다, 그지? 돌려 말하지 않고 직설적으로 표현했고, 감정절제 있다 없다? 감정절제 없다. 그래서 이 비료값도 안 나오는 농사 아예 예편네에게 맡겨두고, 아, 씨, 어, 예편네 내 마누라한테 맡겨두고 체념이야. 그 다음에 세전을 거쳐 세전 장소 네 번째, 그 다음에 도수장 앞에 도수장 어, 도사라는데 소 이런 도사라는데 장소 다섯 번째. 지금 어떻게 해요? 술 한 잔 마시고 농악 꽹과리를 막 치면서 이제 장거리 돌고 세전을 거쳐 도수장으로 이렇게 돌아오는 거야. 지금 농악놀이로 할 때 돌아 앞에 와 돌 때 우리는 점점 신명이 난다. 신이 난대요. 신이 날 상황이니 아니니? 신이 날 상황이 아니지. 그럼 무슨 법? 반대로 표현했으니까 반어법. 반어법이고, 자, 희망이 없어요. 이게 희망 없는, 희망이 없는 농촌 현실, 희망이 없는 농민의 분노와 한이 최고조가 된 거야. 최고조로 이르는 거고, 그, 자, 반어법으로 신명이 난다는 게 울고 싶고 울분이 일어난다는 거야. 울분이 일어난다를 갖다가 신명이 난다로 반대로 표현한 거야. 그리고 한 다리를 지금 농악놀이를 하면서 지금 돌고 있는 거야. 한 다리를 들고 날라리를 불거나 고개짓을 하고 어깨를 흔들거나 이러면서 동, 어, 농악놀이의 그 동작으로 마무리했다, 그지? 비슷한 문장 구조 반복이지. 비슷한 문장 구조 반복 무슨 법? 대구법. 자, 문장 구조가 반복되는 거다. 문장 구조 반복이 비슷한 문장 구조 반복이 대구법이고, 그리고 역설적 상황이지. 상황 자체가 역설적이야. 신나는 상황이 아닌데도 지금 막 신나게 추, 추는 거야. 그러니까 즐거움이 아니고, 이거는 즐거움이 아니라 아니라 울분을 표출하는 거야. 울분을 표출해주고 있다. 자, 뒤에 우리 정리해 볼게요. 자, 현대시고 자유시고요. 농무, 제재는 농무고, 우리, 우리 농민들이 화자야. 끝으로 드러나 있다. 주제는 산업화 과정에서 그래서 소외된 농촌의 현실과 농촌의 현실과 농민의 한, 농민들의 한, 한이고요. 일 년은 공연을 끝난 후 술을 마시는 농민들의 모습이, 그리고 이제 장거리를 들고 장거리에서의 농악의 서글픔, 조무래기들하고 천예들 뿐이었지. 그리고 피폐한 농촌 현실에 대한 울분이 삼 년에 나타나 있고, 이거는 시상 전개가 어떻게 된다고요? 공간 이동에 따라서 전개된다고 했지. 텅 빈 운동장에는 쓸쓸함과 허탈감, 소주집에서는 답답하고 원통하고, 장거리에서는 울분한탄, 쇠전을 돌아서 도수장으로 가지, 그지? 그러면서 점점 신명이 나요. 신명이 나는 게 반어법이지, 그지? 그 다음에 보자. 표현이 어떻다고? 돌려서 얘기 안 하고 직접적으로 얘기해요. 직설적인 표현을 쓰고 있다. 감정 절제, 이거 안 맞는 거야. 감정 절제 아님. 아니다. 답답하고 고달프게 사는 것이 원통하다고 직접 얘기하고, 그리고 뭐야? 산구석에 처박혀 발버둥 친들 못하랴. 비료값도 안 나오는 농사 따위야 아예 편애에게 맡겨두고, 이렇게 직접적으로 표현하고 있고요. 요게 천구백칠십 년대 농촌의 모습이라고 그랬지, 그지? 산업화 과정에서 소외된 농촌의 피폐한 현실과 농민들의 울분을 어떻게 해요? 사실적으로 보여주고 있고요. 자, 육십, 칠십 년대 이제 정부 주도의 공업화, 산업화 정책이 실시되는 거야. 그래서 실시되면서 농업과 농촌은 외면당하고요. 그리고 정부의 저곡가 정책, 곡식 가격을 낮추는 정책에 따라서 농민들은 힘든 노동의 결실인 농작물을, 자, 농작물을 싼 값에 내다 팔아야 하는 현실에 직면하게 됩니다. 그래서 비료값도 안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농민들이 어떻게 해요? 도시로 이주해갖고 도시 빈민층 노동자로 하락하는 거야. 형성되고요. 싼 값의 노동력을 제공하는 도시 노동자로 전락하고, 이 농무는요, 그런 농부들의 이러한 농촌 현실에 대한 절망과 울분을 드러내는 시인 거야. 자, 농민들의 울분과 한의 정서가 뭘로? 신명을 통해 역설적으로 상황이 역, 역설법은 아닌데요. 상황이 역설, 역설적인 거야. 그려내고 있는데요. 예전과 달라진 농촌의 모습, 수익성 없는 농사일 등은 농민들로 하여금 농민들은 어떤, 어떤 느낌, 소외감, 울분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세전을 거쳐 도수장 앞에 이르러 농민들은 그 울분이 뭘로? 신명으로 전환되고 있고 표면적으로는 흥겹지만은 그 이면에는 강한 분노, 울분이 표현한 거야. 그래서 무슨 뭐가 사용됐다? 반어법이 사용되는 거야. 반어법을 사용한 것이다. 이는 독자들에게 그들의 처절한 몸짓을 더욱 공감하게 만드는 효과. 처절한 몸짓을 고가, 독자들이 공감할 수 있는 거야. 그리고 임꺽정 같은, 자, 임꺽정은요, 조선 명조 때 인물이에요. 그리고 홍명희, 벽초 홍명희의 장편소설 임꺽정에 등장하는 인물입니다. 이 인물은요, 조선사회에 소외된 반봉건적인 천민계층을 주인공으로 내세워 당대사회 모순에 대한 비판, 저항의식을 드러낸 작품인데요. 이건, 자, 이렇게 시대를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 이렇게 힘든 시대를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 농민들이 게을러서가 아니야. 개인의 잘못이 아닌 거야. 사회 구조의 문제로 고통을 받는 민중이란 점에서 공통점, 임꺽정과 지금의 우리들은, 농민 우리들은 공통점이 있는 거야. 사회 구조 때문에 힘들게 농사 지어도 남는 게 없는 거야. 자, 그래서 다시 말하면 이 꺽정이와 서림이를 시 속에 끌어들이는 것은 민중의 한과 울분이 일시적인 게 아니야. 그 옛날부터 조선시대부터 쭉 역사적으로 오래된 것임을 보여주는 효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자, 주요 시행 보면, 자, 징이 울린다, 막이 내렸다. 막이 내리는 농막놀이가 끝나고 막이 내리는 장면으로 시작함으로써 모든 것이 끝났다는 느낌, 농촌 사회도 이제 끝났어 이런 느낌이고, 제목 농무가 본래 지닌 활달, 농막놀이 하면서 굉장히 신명나게 놀지 그지. 그 활달함과 달리 시 전체가요 슬프고 서러운 정서를 예고해 줍니다. 그리고 시 전체 내용을 고려하면 농촌의 쇠락, 농촌은 끝났음을 보여주고요. 장거리를, 아, 꽹과리를 앞세우고 장거리를 놨으면 따라붙어 악을 쓰는 건 주무레기들 뿐, 처녀애들은 담벼락, 기름집 담벼락에 붙어서서 철없이 낄낄대는구나. 예전에는 어떻게요? 모두 함께하는 축제였어요. 근데 지금은요, 조무래기들 뿐인 거야. 그래서 예전과 달라진 농촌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젊은이들은 지금 있다 없다? 없어요. 이들이 떠나버린 농촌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맨 끝에 부분, 한 다리를 들고 날라리를 불거나 고개짓을 하고 어깨를 흔들거나, 농악대 몸짓이지, 몸집을 묘사한 건데요. 신명속의 농민들의 울분과 분노가 동작으로 묘사되고 되어 울림을 줍니다. 무슨 법? 대구법이 사용되었다.
그리고 자, 우리 저기 구 번 문제 한번 가볼게요. 구 번 시조 하나 나왔는데 요 시조는 또 밑에 해석이 다 돼 있어. 자, 기세탄인데 환자타 산다 하고, 환자는요, 환자 환곡이야. 옆에 있어. 한, 환곡. 가난해가지고요. 백성들이 봄에, 가을에 추수하고 난 다음에 봄에 먹을 것이 없는 거야. 그래서 봄에 구워 먹고 주고 가을에 이자를 붙여 거두는 이 환곡이야. 그래서 이제 강가에 가가지고 곡식을 빌려서 그거 먹고 사는 거야. 그들사 그러다 하니 그거 잘못했어 하니 이제 이제 백이숙제라고요. 이 백이숙제는요, 주나라가 만나, 어, 주나라가 은나라를 멸망하자 주나라, 나는 주나라 여기서 벼슬하지 않겠어 하면서 수양산에 들어가가지고 고사리 캐 먹다가 죽은 인물들이야. 야, 안 노, 저기 국, 나는 주나라에 섬기지 않겠어. 그냥 굶어 죽은 인물이야. 자, 이제 높은 줄을 이런 구렁 알고디야. 이제, 이제가 그 높은 뜻을 이래저래 알겠다. 아, 사람이야 잘못이겠는가. 해운 탓이로다. 시대 탓이다. 시대 탓이다. 이 사람이 뭐가 잘못됐어? 시대가 잘못됐어. 그렇지? 그러면서 A는 농민이지. 농무의 화자고요. 농무의 화자고 여기에 화자의 태도 둘 다 어떻게 해요? 너무너무 현실이 힘들어. 힘든 현실을 한탄하지, 그지? 둘 다, 이거 농무나 다 현실에, 지 힘든 현실을, 힘든 현실을 둘, 두 개 다 한탄하고 있습니다. 기세탄이라는 시가, 기가 굶주릴, 줄일 기자, 굶주릴 기자고, 자, 해세자, 해, 탄, 한 시간, 탄식한다. 이 굶주리는 시대를 탄식한다. 이런 뜻이야. 그리고, 자, 여기까지고요. 수고하셨습니다. 문제 풀어보세요.